껍질을 벗겨볼까요? 음, 오, 멋있어. 르스파, 르스파스 리터레요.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썬돌입니다. 오늘은 가장 최근에 산 책 언박싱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짠! 굿즈 하나, 그다음에 책 세 권을 이렇게 샀습니다. 책은, 어, 두 권이 비문학이고요. 한 권이 소설이에요. 그러면 소설부터 한번 살펴보면 복자에게라는 김금희 작가님의 소설입니다. 초판이 이천이십 년 팔월 이십오일에 나온 책이고요. 제가 김금희 작가님의 책을 그렇게 많이 읽어본 건 아닌데 가장 처음에 읽었던 경애의 마음이라는 소설이 너무 취향을 저격해가지고 그때 이후로는 어, 김금희 작가님의 작품들을 좀 부지런히 읽어봐야겠다 라는 생각들을 좀 하고 있었어요. 근데 이제 가장 좀 유명하다고 할 수 있는, 음, 뭐 너무 한낮의 연애나 오직 한 사람의 차지, 이 작품들도 읽어보고 싶은데 아직 못 읽어봤고 대신 가장 최근 소설인 복자에게를 한번 사봤습니다. 사실 무슨 내용인지 일도 모르고 그냥, 어, 김금희 작가님의 신작이네 하고 샀고요. 다들 그런 작가님들 한 분씩은 계시잖아요. 제가 정말 <laughs> 머나먼 옛날에 책을 읽는 그 폭이 넓지 않을 때 좋아했던 작가가 이제 베르나르 베르베르라는 작가를 팬이었죠. 너무너무 좋아했죠. 그리고 이제 제가 이과생이기 때문에 그런 어떤 과학적인 요소를 담는 게 너무 좋아서 소설에 뭐, 뭐 개미도 읽고, 그러니까 그냥 그 베르나르 베르베르가 쓴 책은 거의 웬만하면 다 읽은 것 같아요. 그래서 신작이 나올 때도 항상 서점 가서 거의 뭐 그날 바로 사고 이럴 정도로 좋아를 했었더랬죠. <laughs> 아무튼 그런 식으로 그러니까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신작이 나오면 그냥 일단 구입하는 그런 작가들이 여러분도 아마 계시거나 앞으로 그런 작가를 만날 기회가 있으실 텐데, 그래서 뭐 어찌됐든 이 책은 무슨 내용인지 모른다 지금. <laughs> 하지만 좋을 것이다 라는 기대로 샀습니다. 이 띠지를 한번 읽어볼게요. 띠지에 이렇게 써있거든요. 어떤 실패도 삶 자체의 실패가 되지 않도록 모든 넘어짐을 보듬는 작가 김금희의 가장 청량한 위로.
음, 아마 이 책이 또 누군가에게는 위로가 될 수 있는 그런 내용이지 않을까. 그 경외의 마음도 제가 좋았던 이유 중에 하나가 어떤 특정 구절에서 의도치 않은 위로를 받았달까? 그래서 여기도 이제 가장 청량한 위로라고 되어 있는데 뭐 이 표현을 누가 쓰셨는지 모르겠는데 뭐 굉장히 적당한, 적절한, 적절한 표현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띠지 뒤에는 다 녹아버린 아이스크림이라도 냉동고에 넣으면 얼마든지 다시 우리가 누릴 수 있는 것이 된다고 말할 줄 알았던 현명한 나의 친구 복자에게 라고 아마 책 속의 그 문장을 인용한 것 같아요. 그렇다면 유추해 볼 수 있는 건 이 책의 어떤 주인공은 나라는 사람일 거고 일 인칭 시점일까요? 나라는 사람일 거고 복자라는 친구가 있고 뭐 그 복자라는 친구를 뭐 회상하면서 추억하면서 이 복자와 있었던 일을 써 내려간 것이 아닐까라고 추측할 수 있고요. 음, 뒤에도 읽어볼게요. 맑고 시린 풍광을 채우는 생생한 활력과 넉넉한 위트, 일하는 사람의 섬, 제주를 수놓는 강인한 발걸음. 음, 여기서 또 알 수 있죠? 이 소설의 배경이 제주도라는 걸. <laughs> 이렇게 하나하나씩 <laughs> 지금 유추해 나가고 있습니다. 과연 무슨 내용일까요? 음, 이 앞에 책날개에 작가의 말을 인용한 부분이 있는데 읽어볼게요. 삶이 계속되는 한 우리의 실패는 아프게도 계속되겠지만 그것이 삶 자체의 실패가 되게는 하지 말자고. 절대로 지지 않겠다는 선언보다 필요한 것은 그조차도 용인하면서 계속되는 삶이라고 다짐하기 위해 이 소설을 썼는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든다. 어, 지금 제 코가 너무 시큰해졌는데 <laughs> 아, 이렇게 진짜 별거 아닌 문장? 사실 별게 아닌 게 아니지만 아, 이런 담담한 문장으로 이렇게 좀 사람을 울리는 <laughs> 그런, 그런 능력이 있으신 것 같아요. 김금희 작가님이. 이 문장이 너무 좋네요. <clears throat> 삶이 계속되는 한 우리의 실패는 아프게도 계속되겠지만 그것이 삶 자체의 실패가 되게는 하지 말자고.
그러니까 우리가 누구나 정말 굉장히 여러 번의 실패를 하면서 살잖아요. 근데 실패는 누구나 할 수 있고 할 수밖에 없고 또 실패한 후에 어떻게 일어나느냐가 더 중요한 문제니까 실패를 했다고 해서 그게 어떤 뭐 일의 실패나 뭐 아니면 뭐 인간관계 실패가 될 수도 있고 근데 그게 삶 자체의 실패가 되게는 하지 말자고 이 말이 또 굉장히 좋네요. 이 소설이 저는 아직 무슨 <laughs> 내용인지 모르지만 아마 복자라는 굉장히 매력적인 친구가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복자에게라는 소설을 샀고요. 이거는 굿즈, 선택할 수 있는 굿즈. 교보문고에서 이제 책을 사면 이제 마지막 결제창에서 뭐 천 원, 이천 원 더 내고 굿즈들을 살 수 있잖아요. 아무튼 빨리 열어볼게요. 짠! 짠! 유리컵이고요. 이렇게 문장이 적혀 있어요. 김금희 작가님의 그 사랑밖에 모든 말들이라는 산문집에서 발췌를 한 문장이 적혀 있습니다. 너무 예쁘죠? 저의 커피컵으로 사용하면 될 것 같아요. 제가 두 번째로 보여드릴 책은 타일러 라쉬의 두번째지구는없다. 딱 느낌이 오죠? 환경 관련된 책입니다. 그 타일러 라쉬라는 사람을 워낙 유명해져서 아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 비정상회담에서 미국을 대표하는 패널이었죠. 그 타일러가 쓴 책이고요. 특히 이제 이 책은 제가 이제 친구들 몇 명이랑 독서 모임을 하고 있는데 이제 거기서 선정 도서로 지정이 돼가지고 이 책을 읽고 친구들이랑 이제 독서 모임을 하기로 했기 때문에 구입을 했고요. 이게 책 표지가 지금 굉장히 심플한데 여기 책 날개 읽어보면 이 책의 디자인에는 저자 타일러 라쉬가 참여했습니다. 환경을 위해 잉크 사용을 최소화하였고 친환경 콩기름 잉크로 인쇄하였습니다. 그러니까 잉크를 정말 최소화해서 만든 타일러 라쉬가 참여한 그런 표지고요. 어, <clears throat> 타일러 라쉬가 이제 서울대학교 대학원에서 외교학을 전공했는데 팔 개 국어를 하는 사람이라고 합니다. 팔 개?
여덟 개의 언어를 대는 것도 저는 못할 것 같은데 그걸 구사한다는 게 참 정말 머리가 비상한 사람인가 봐요. 아, 그리고 이천십육 년부터 더블유더블유에프라는 세계 자연기금, 월드 자연, W, World Wild Fund인가? 자연이 영어로 뭐예요? 와일드 맞나? 더블유더블유에프, World 뭐 Fund. Wild가 자연인가? 보셨죠? 이렇게 이 개 국어도 하기 어려운, <laughs> 어려운데 이제 타일러는 팔 개 국어를 한다는 거. 어쨌든 그 세계 자연기금의 홍보대사로 이천십육 년부터 활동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제가 그 인스타그램에서 책에 대한 정보들을 얻을 때가 많은데 이제 그 중에 되게 좋은 책들을 이제 올려주시는 분이 계세요. 근데 그분의 인스타에서 이 책을 봤어요. 그래서 리뷰를 꼼꼼히 읽었죠. 이제 리뷰 내용 중에 인상적이었던 게 이제 이 책에서 분리수거나 뭐 대중교통 타기 뭐 이런 것들 말고 제안한 방법이 하나 있더라고요. 그게 바로 분노하기였는데요. 그러니까 누구를 대상으로 분노를 하느냐, 뭐 이렇게 친환경, 그러니까 환경 문제에 관심이 없는 기업들, 그리고 뭐 그런 관-, 정부 정책 이런 거에 분노를 해야 된다 라는 말이 있었어요. 근데 그게 굉장히 저한테는 설득력이 있더라고요. 우리 개개인이 분리수거하는 거 진짜 중요하긴 하지만 그건 좀 작은 스케일의 일이라면 기업들이 하는 건 더 좀 큰 스케일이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분리수거하는 것보다 오히려 기업들이 분리수거를 제대로, 예를 들면 기업들이 분리수거를 하는 거에 더 내가 눈을 부릅뜨고 지켜봐야 하는 것이 아닌가. 친환경 소재를 사용할 수 있음에도 그걸 사용하지 않으면 뭐 심하게는 불매운동을 한다든지 그런 의견을 피력해서 이 큰 스케일들의 기업들이 환경을 보호하는 방향으로 흘러갈 수 있게끔 사람들이 분노를 해야 된다. 이것이 아마 이 책의 어떤 핵심 내용이 아닐까. 여러분들도 한번 관심이 있으시다면, 환경 문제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이 타일러 라쉬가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 한번 읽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책, 문학의 공간이라는 책입니다. 이번에 산 책들 중에서 가장 두껍고요. 이게 양장으로 돼 있어서 아주 튼튼하고 <laughs> 껍질을 벗겨볼까요? 음, 오! 멋있어!
굉장히 멋스러운 블랙색의 책입니다. <laughs> 뭐 이렇게 문학의 공간. 이게 어느 나라 말일까요? 문학의 공간. 이게 모리스 블랑쇼라는 사람이 지은 거고요. 아, 이 사람이 프랑스 출신이기 때문에, 출생이기 때문에 이 아까 보여드렸던 여기, 여기 있는 이, 아, 위에는 이름이었구나. 모리스, 모리스 블랑쇼. 다시 보여드릴게요. 모리스 블랑쇼. 그리고 밑에는 루이스 바스. <laughs> 네, 문학의 공간이라는 책입니다. 모리스 블랑쇼라는 사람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gasps> 일단 천구백칠 년생이에요. 천구백칠 년이면 지금 백 년도 더 지났죠. <gasps> 대박이다. 오, 근데 엄청 오래 사셨어요. 천구백칠 년에 태어나셔서 이천삼 년에 돌아가셨어요. 백 살까지는 아니어도 한 구십, 와. 그리고 이제 작가이자 사상가. 여기 있는 글들을 좀 읽어드리면, 현대 철학과 문학의 흐름을 창조적으로 계승해 전개시킨 그의 바깥의 사유는 푸코, 들뢰즈, 데리다로부터 랑시, 라쿠, 라바르트, 아감벤에 이르기까지 당대 최고의 철학자들에게 끊임없는 영감의 원천이 되어 왔다. 자기 삶의 체험을 바탕으로 여러 삶의 양상을 직접적으로 표현하는 그의 사유를 통해 우리는 그의 언어가 궁극적으로 우리 각자의 삶에 호소하고 있음을 경험하게 될 것이다. 지금 읽으면서도 무슨 말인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근데, 음, 이 작가를 이해하는 것부터가 이미 힘이 드네요. <laughs> 어렵네. 근데 이 책을 산 이유는 잘 쓰여진 비문학을 좀 읽고 싶었고 또 문학을 좀 더 깊이 있게 이해하고 싶다는 뭐 욕심이 항상 있기 때문에 이 책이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어, 구입을 하게 됐고요. 여기 안에 보면 그 카프카에 대한 이야기도 나오거든요. 또 제가 그 카프카의 변신이 거의 저의 베스트 파이브 안에는 항상 드는 책이기 때문에 이런 것도 카프카에 대해서 뭐라고 썼을까도 좀 궁금하고 뭔가 이 문학과 죽음에 대해서도 서술이 되어 있는데 이제 그런 죽음, 죽음이라는 현상이 문학에 자주 등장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죽음이, 이 문학 속에서의 죽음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가? 그런 걸 좀 이 사람은 뭐라고 서술하고 있는지 그런 것들 궁금하기도 해서 네. 근데 지금 굉장히 어려울 것 같다는 이 문장들이 호락호락하지 않을 것 같다라는 느낌을 아주 강하게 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열심히 읽어볼게요. 문학의 공간, 두번째지구는없다, 복자에게 이렇게 책 세 권을 살펴봤습니다. 그러면 저는 다른 영상으로 또 찾아올게요. 안녕.